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밀란 쿤데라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일부 가벼움과 무거움. 팔. 테레자는 토마시가 하는 말을 낮에는 곧이곧대로 믿고 실제로 그렇게 하지 못했다. 그때까지 그래왔듯 명랑한 표정을 지으려고 애썼다. 그러나 낮 동안 고분고분하게 길들었던 질투심이 꿈속에서는 격렬하게 기승을 부렸다. 그녀의 꿈은 항상 토마시가 곁에서 흔들어 깨워줘야만 멈추는 신음소리로 마무리되었다. 그녀의 꿈은 변주곡의 테마나 텔레비전 연속극처럼 반복되었다. 예를 들면 그녀는 고양이가 얼굴에 뛰어올라 피부 깊숙이 발톱을 박는 꿈을 자주 꿨다. 사실 이 꿈은 쉽게 풀이될 수 있다. 체코 말로 고양이는 예쁜 여자를 지칭하는 속어다. 테레자는 여자들 모든 여자들로부터 위협을 받는다고 느꼈다. 모든 여자는 토마시의 잠재적 애인이었고 그녀는 그것이 두려웠다. 이어지는 또 다른 꿈에서는 그녀가 죽음을 내몰렸다. 어느 날 밤 가위에 눌려 비명을 지르는 그녀를 토마시와 깨웠더니 그녀는 꿈 이야기를 했다. 커다란 실내 수영장이었어. 여자만 스무여 명 있었어. 모두 완전히 알몸이었고 수영장 주변을 따라 발을 맞춰 행진해야 했어. 천장에 커다란 바구니가 매달려 있었고 그 안에 한 남자가 있더군. 챙이 큰 모자를 써서 얼굴을 가렸지만 나는 그 남자가 당신인 걸 알았어. 당신은 우리에게 명령을 내리더군. 당신은 악을 썼어. 우리는 행진하며 노래를 부르다가 무릎을 꿇어야만 했어. 한 여자가 무릎을 꿇지 못하자 당신은 권총으로 쏘았고 그녀는 죽어 수영장에 떨어졌지. 그 순간 다른 여자들은 박장대소하고 더욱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 당신은 우리로부터 눈을 떼지 않다가 우리 중 한 여자가 틀린 동작을 하면 쏘아 죽였어. 풀장은 물결에 따라 출렁이는 시체로 가득 찼고 나는 더 이상 힘이 없어서 다음 동작을 할 수 없었고 그래서 당신이 날 죽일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 이어지는 세 번째 꿈은 죽고 난 후의 일과 관련 있었어. 나는 이삿짐 트럭만큼이나 큰 영구차 속에 누워 있었다. 주위에는 오로지 여자 시체들 뿐이었다. 시체가 너무 많이 뒷문을 열어놓고 다리를 밖으로 내놓아야 했다. 테레자는 악을 썼다. 이봐요. 난 죽지 않았어요. 아직도 감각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도 감각이 남아있어 라고 다른 시체들이 빈정거렸다. 예전에 살아있는 여자들이 자기들은 이가 썩고 난소가 병들어 주름살이 생겼으니 언젠가는 테레자도 이가 썩고 난소가 병들고 주름살이 생기는 것이 정상이라고 말하면서 킬킬킬 웃은 적이 있었는데 시체들은 그 여자들과 똑같은 웃음을 냈다. 똑같은 웃음을 지으며 이제 너도 죽었으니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설명하는 것이다. 갑자기 그녀는 오줌을 누고 싶었다. 그녀는 소리쳤다. 난 오줌을 누고 싶단 말이에요. 이게 내가 죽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시체들은 다시금 폭소를 터뜨렸다. 오줌 누고 싶은 게 당연하지. 모든 감각이 오래도록 남아있을 거야. 한쪽 팔을 잘라낸 후에도 오랫동안 팔이 있는 것처럼 느끼듯 말이야. 오줌은 더 이상 없지만 우리도 여전히 오줌을 누고 싶거든. 테레자는 침대 안에서 토마시를 꼭 껴안았다. 그런데 그 여자들이 하나같이 나를 예전부터 알았다는 듯이 내 친구라도 되는 듯이 내게 반말을 했고 나는 그녀들과 영원히 같이 있어야만 할까봐 두려웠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사한 날 되십시오.